천구백팔십사 년 십이월 십구 일 중화인민공화국과 영국은 홍콩 반환 협정을 체결하여 홍콩의 미래를 결정했습니다. 십구 세기 이래 영국의 식민지였던 홍콩은 이 협정으로 인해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일 일 중국에 반환되기로 공식 합의되었습니다. 협정의 주요 내용은 일국 양제 원칙에 따라 홍콩이 중국의 특별행정구로서 높은 수준의 자치권을 유지하며 기존의 사회, 경제 시스템을 오십 년간 유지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덩샤오핑이 제안한 것으로 사회주의 체제하에서 자본주의를 용인하는 독특한 모델이었습니다. 홍콩 반환 협정은 중국에게는 주권 회복의 상징적인 사건이었으며 영국에게는 과거 제국의 유산을 정리하는 과정이었습니다. 협정 체결 이후 홍콩은 금융 및 무역 중심지로서의 역할을 지속하며 중국 경제 발전에 중요한 기여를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일국 양제 원칙의 해석과 적용을 둘러싸고 갈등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홍콩의 민주화 운동은 중국 정부와의 긴장을 고조시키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홍콩 반환 협정은 단순히 영토의 반환을 넘어 국제 정치와 경제 그리고 문화에 걸쳐 복잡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협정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중요한 연결고리로서 그 의미는 계속해서 재해석되고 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